안녕하세요. 예쁜 아기 선생 아, 안녕하세요. 예쁜 새끼고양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요, 소재, 세개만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들인데요. 이거 다 한 개고요. 통이 좀 모자라가지고 여기, 여기, 여기 담는 거고요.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볼 많이 떠있죠. 제가 볼 안 건지고 그냥 했거든요. 출처는 저고요. 이거 그냥 소개만 하는 거라서. 네, 좀 낮췄어요. 지금 저, 저희 집에 저하고 할머니가 계셔가지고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. 이렇게, 네, 이렇게 제 손 두 배 정도는 돼요. 되게 거대하고요. 구독자 더 많아지면은 이거 만들겠습니다. 저 구독해주세요. <laughs> 이렇게 비니도 되게 잘 돼요. 뭐 풍선도 되긴 되는데 잘 안 되네요. 제가 하니까. 원래 잘 돼요. 근데 제가 하니까 오늘은 잘 안 되네요. 제가 풍선을 하는 걸 잘 못해요. 제 손 두 배 정도 돼요. 음.
되게 거대한 풍선 만들어 보고 오겠습니다. 네, 되게 거대하게 펼쳤고요. 이제 풍선을 보겠습니다. 네, 진짜 좀 거대해요. 바로 터졌네요. 여기 한 개 더 있다. 네, 이게 좀 거대하고요. 이렇게 손자국도 꽤 선명한 편인데 손에 하나도 안 묻어요. 안 묻어요? 되게 탱탱볼 같아요. 갑자기 할머니가 들어올 수도 있어요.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에, 이거 사막이에요? 여기에서 좀 초록색? 초록색? 노란색? 연두색? 초록색하고 연두색을 섞은 색 같은데요. 근데 이거 여, 노랑, 노란색하고요. 하얀색 섞은 거입니다. 되게 탱글탱글하죠? 밖에서 뭘 하고 있는데 뭔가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하얀 색깔 되게 투명하더라고요. 근데 이 원래 노란색보다는 좀 그랬어요. 여기다 로션도 넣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로션 냄새가 나네요. 손에 진짜 하나도 안 묻어요. 강추. 끈적임도 없어요. 만약에요. 이렇게 묻었죠. 그러면은 톡 하고 끝이에요.
근데요, 구독자 많아지면 만든다고 했잖아요. 근데 처음에 만들 때는 좀 다를 거예요. 그럼 이때까지 예쁜 아기가 사, 예쁜 아기 고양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이빠이. 죄송해요. 말 틀렸어요. 예, 감사, 안녕. 예쁜, 예쁜 새끼고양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구독 많이 해주세요. 안녕.